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이 LG엔솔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여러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기술적 지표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멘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기술적 지표라고 하면 보시는 것처럼 차트 그리고 수급이 있겠죠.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모멘텀 중에서는 새롭게 나온 최근에 나온 이슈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이 이슈는 오늘 제가 두 가지 이 새롭게 나온 어떻게 보면 악재로 볼 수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쉽게 공포에 빠질 수 있는 이런 악재성 뉴스에 대해서 우리가 왜 불안해하지 않고 계속해서 홀딩 또는 추가 매수 전략을 가져가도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LG엔솔에 대해서 보유를 하고 있거나 앞으로 매수를 계획하고 계신 모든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게 바로 이 내용인데요. 아마 이미 뉴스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 제목에 외국인이 이 LG엔솔을 한 달 동안 무려 2조 원어치나 매도를 했다, 이렇게 나와있죠. 자, 근데 여기서 사소한 거지만 정확하게 따지면 한 달은 아직 채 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정확히는 상장일부터 현재까지 순매도한 금액이 무려 2조 577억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누가 봐도 역대급 매도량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외국인이 던지고 도망간 이 악재성 뉴스로 봐야 되냐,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LG엔솔의 IPO에 참여하면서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물량들을 단기간에 빠른 시간에 이 차익을 남기고 나갔을 뿐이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최근에 그리고 작년 2021년에 진행했던 이 수많은 공모주들도 마찬가지로 상장 직후에 외국인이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자금을 매도를 하고 나간 이런 공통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포를 느끼고 패닉에 빠져서 손절을 하거나 적은 수익률에 이 수익을 실현하고 매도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거는 다시 이 외국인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자신들이 목표했던 이 차익 실현을 했다고 하면 다시 수급적인 부분에서 순매수로 돌아설 거기 때문에 이때가 바로 하락에서 상승으로 하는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물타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이 시기를 반드시 타이밍을 잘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도 제가 뒷부분에 기관과 외인의 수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시면 최근에 금융투자자도 삼성을 사고 LG엔솔을 팔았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극적이고 어떤 공포를 조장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절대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수급과 관련된 이 타이틀만 보시고 막연하게 패닉에 빠지실 필요가 없다. 즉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이제부터 제가 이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기관과 연기금의 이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지만 체크하시면 된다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제가 전제 조건을 뭐라고 그랬죠? 모든 종목에 있어서 똑같이 이 기관과 연기금만 보면 된다는 게 아니라 신규 상장한 이 종목들 신규 상장 직후에 바로 이 기관과 연기금의 수급을 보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작년에 신규 상장을 했던 카카오페이라든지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맥스트, 자이언트스텝 같은 이런 우리가 한 번쯤 들어봤던 작년을 주도했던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요, 공통적으로 이 기관과 연기금이 신규 상장한 이후에 계속해서 물량을 쓸어 담는 이런 수급의 형태를 볼 수가 있었다. 물론 이 중간에 잠깐 이 기관조차도 수익을 실현한 잠깐의 모멘텀이 있었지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연기금과 기관이 지금처럼 쌍끌이 매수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수급에 대한 어떤 기초적인 이해만 가지고 계셔도 내가 안심하고 홀딩할 수 있는, 그러면서 어느새 이 주식시장이 조금씩 향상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왼쪽의 차트와 수급이 바로 작년에 11월 달에 신규 상장을 했던 카카오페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상장 직후에 거의 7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급락을 하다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바닥을 지지를 해주고 다시 급등이 나오면서 이 전고점을 굉장히 강하게 슈팅이 나와주면서 떨어졌죠. 그래서 제가 이 카카오페이의 수급을 보면서 지금 현재 이 LG엔솔의 형태와 굉장히 유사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때 11월 3일에 신규 상장한 직후에 거의 쉬지 않고 이 기관과 연기금이 계속해서 물량을 저점에서 주워 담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여기 개인을 보시면 계속해서 물량을 뺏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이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 투자자가 기관과 연기금을 상대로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저점에서 어떤 식으로 트레이딩을 하는지 여기에 대한 이해가 아무래도 부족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신규 상장한 직후에 한 달 동안에 어떤 식으로 기관과 연기금이 순매수를 보여주는지 이 부분만 이해를 하셔도 지금 현재 이 LG엔솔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바닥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런 연속적인 순매수에 의해서 기관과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이 시기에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가 있었다. 그러면서 이후에 따라 들어온 이 개인 투자자들을 개미털이를 하면서 주가를 급락을 시켜버렸죠. 그래서 물론 여기에는 이 외인도 당연히 참여를 했겠지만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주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 기관과 연기금을 주목을 하셔라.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오른쪽에 있는 일봉 차트가 바로 우리의 LG엔솔의 차트인데요. 제가 앞에서 수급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중간에 이 기관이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한 이런 구간을 제외하고는 다시 바닥을 지지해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이 만약에 이 카카오페이에 바닥을 지지해줬던 이 상황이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는 이때처럼 다음 2차 반등을 당연히 기다려야 된다. 자, 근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전제를 달아드렸죠. 이런 2차 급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중간에 있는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OBV 보조표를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혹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이 시기와 과거 카카오페이 때 이 시기가 굉장히 흡사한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수치가 이때 당시에 이 저점을 나타냈던 요 정도 구간까지는 다시 이 OBV가 상승을 해줘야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이나 물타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점을 가늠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도 예를 들어 드리면 이 시점까지 다시 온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매매 대응을 하셨다고 하면 이 나머지 구간, 즉 이 2차 상승 구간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었다. 그래서 현재 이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시는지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두 번째 악재로 볼 수 있는 이 뉴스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제목 보시면 테슬라가 완성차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소재 생태계를 자체적으로 구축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상황이죠. 이것도 가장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하나인데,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이게 개인 투자자 분들이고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 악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바로 영상으로 제작을 하게 됐는데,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배터리 기업이기 때문에 완성차 기업인 이 테슬라가 직접 배터리 소재에 대해서 이 생태계를 구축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LG엔솔 입장에서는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으로 우리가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추가적인 공포를 느끼면서 주가가 조금만 더 하락이 나오거나 개미털기가 나와도 당장에 몇 주 안 되는 물량이라 하더라도 매도를 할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한 노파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게 악재가 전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 될 텐데 이 왜가 중요해요. 왜 완성차 기업인 테슬라가 배터리 소재까지 관여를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답을 드리면요. 아마 지난주 영상에서도 제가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전기차에 대한 그리고 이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넘치면서 지난 몇 년 동안 이 리튬이라든지 니켈 같은 이 배터리 원자재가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여러 증권가뿐만 아니라 각종 이 시장 조사기관들이 발표를 한 게 뭐가 있냐면 이제 2024년이 되면 본격적으로 이 배터리 완제품이라든지 그리고 배터리 소재에 있어서 부족한 상태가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다, 이렇게 전망치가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런 우려감 때문에 최근에 GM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포드, 스텔란티스까지 가릴 거 없이 LG엔솔을 포함한 여러 배터리 기업들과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추가적인 공장 증설이라든지 소재 확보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표를 보시는 것처럼 바로 작년 2021년부터 비교를 하더라도 굉장히 급속도로 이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니켈과 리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이 제작을 하는 방식인 이 NCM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국 기업들이 제작을 하는 방식인 LFP라든지 이런 두 가지 배터리 종류에 전부 다 이 니켈과 리튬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당연히 배터리 가격도 상승을 할 거고, 이게 결과적으로 전기차의 전체적인 가격을 높이기 때문에 이 테슬라 같은 완성차 기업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이 전기차의 경쟁력이 떨어질 거를 우려해서 이 같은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왜 우리의 이 LG엔솔에 크게 어떤 리스크가 되지 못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테슬라 같은 기업이 배터리 생산에 직접 돌입한다고 해서 LG엔솔 같은 배터리 제조사와의 거래량이 줄어드는 건 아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나와 있죠. 그러면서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왜냐? 전기차 판매 자체가 매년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전체 파이가 커지고 있다고 나와 있어요.
즉 뭐냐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라가 배터리 소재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구축을 한다고 해서 이게 LG엔솔 입장에서 어떤 큰 악재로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런 전기차 관련해서 어떤 뉴스를 봤을 때 이게 정말 호재인지 아니면 악재인지 여기 대해서 어느 정도 내가 자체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 이런 안목을 키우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수 있을 만한 이 두 가지 주요 이슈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고요. 이 왼쪽에 표를 보시면 제가 이 LG엔솔에 관련해서 앞으로 일자별로 어떤 식의 지수 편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보호예수 물량이 어떤 식으로 해제가 되는지 총 정리를 해서 2월부터 7월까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고 있는데, 우선 이 내용 혹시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여기 지금 지워드릴 테니까 스크린샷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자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이런 MSCI 지수 편입이라든지 방금 말씀드린 이 1개월차, 3개월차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가 되는 이런 물량들은 이미 시장에 다 나와 있는 이런 재료들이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 의해서도 주가가 등락을 이제 반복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기간 사이에 있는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와 그리고 추가적인 악재가 더 중요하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악재라는 거는 이 공매도가 가능해지는 3월 11일 이런 이슈가 절대 아니에요. 즉 주가의 급등과 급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세력이 의도하고 있는 호재와 악재가 계속해서 남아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시장에 나와있지 않은 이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만들 수 있는 보도 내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전부 다 일자별로 정리를 해서 지금 이 왼쪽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제가 직접 작성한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숫자 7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방금 말씀드린 일자별로 정리된 이 자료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언급을 했듯이 앞으로 남아있는 이 호재와 악재, 즉 이 악재에서는 이 개인들의 개미털기를 위한 세력의 의도적인 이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주변에 LG엔솔 주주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자료 반드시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마찬가지로 공유를 해달라, 이렇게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 받으시면 제 채널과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시면 제가 LG엔솔의 주주분들과 그리고 공모주를 주로 매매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근에 텔레그램 방을 개설을 했는데, 이 텔레그램 방을 만든 목적은요, 절대 이 영리적인 목적이 아니고 제가 이 주주분들을 위해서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이슈들이 나왔을 때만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분봉상 어떤 특정 시점이 왔을 때 여기 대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오늘 하락장에 주가가 빠질 때는 어떤 이유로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지, 이런 부분도 제가 전부 다 설명을 해드리니까 내가 이 LG엔솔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자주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제가 만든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온 것만으로도 훨씬 안심이 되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댓글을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내가 당장 내일이나 다음 주에 얼마에 매도해야 될지, 혹은 매도를 정말 해도 되는 건지 여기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마찬가지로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텔레그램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초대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공개가 아니라 비공개 채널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새로 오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대략적으로 1000명 정도만 이 방에 초대를 해놓고 운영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텔레그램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